입니다.
아래요.
교실 속 민주주의 영상을 올립니다.
좋아요. 저요, 저요, 맞아요.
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.
와요.
얘들아, 체육대회 체육복은 이 디자인을 할게. 예쁘지?
좋아요.
다 같이 정해야지. 혼자 정한 거 안 돼.
맞아. 다 같이 정해야지. 난 이거 별로야.
그냥 다수결로 정하면 되잖아. 투표로 하자.
학생들이 투표를 한다.
이건 좀 아닌 것 같은데.
단순히 다수결이면 소수의 의견을 그냥 무시해도 돼? 우리 그냥 다수결 말고 토론해보면 어때?
저요, 저요, 맞아요.
하지만 모두가 원하는 걸 찾으려면 꼭 필요해.
한번 해보자, 토론!
그럼 디자인과 장점과 단점을 이야기해 볼까?
학생들이 의견을 나누기 시작했다.
난 기능성이 중요해.
난 디자인이 더 중요해!
그럼 기능과 디자인 모두 만족할 방법은 없을까?
절충안을 마련하고 디자인을 결정했다.
다수결만이 답이 아니었어. 서로 이야기하면서 더 좋은 방법을 찾을 수 있었네.
맞아. 반장으로서 친구들 의견을 먼저 한번 들어볼게.
반장 투표하자!
예.
며칠 후. 요즘 우리 반 분위기가 참 좋아졌네.
우리 반에 이제 진짜 민주적인 반이에요.
우리 반 와요.
어서 오세요. 저 일로 할게요.
안녕하세요.
조심, 조심, 조심. 네네, 조심히 들어오세요. <laughs> 안녕하세요. 얘들아, 체육대회 체육복 이걸로 할게. 예쁘지? 하면서 들어가.
애교는 안 해도 돼.
아까 애교는
아, 그거 해도 돼요. 해. 하려면 해. 해도 되는데 예쁘지 하고 앉으면 그 다음 좋아요 할 거고 그 다음 지수 씨가 이야기 시작하면 돼요.
우리 반 좋아요.
1단계, 2단계, 4단계.
하지만
다 같이 정해야지. 혼자 그러면 안 돼.
반장 똑바로 하자!
H 아니고 H 아니지 지금. 카메라 가면 하라니까. 너 아프고 싶냐?
좋아요.
뭐냐?